이어서 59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투과성이 더 빨리 높아지는 것이 나트륨, B가 칼륨이 되겠고, 그래서 1번 A는 칼륨 틀렸죠. 2번 구간 1에서 탈분극에서 막전위 변화량은 약 30이다. 변화량은 약 100이 되겠네요. 3번 구간 1에서 이온 A가 나트륨이 세포 내로 다량 확산되어 들어온다. 맞고, 4번 ATP를 이용하여 이온 B가 이동한다. 이온 B가 ATP가 아니라 확산되니까 ATP를 사용하지 않고 이동하겠죠. 5번 구간 2에서는 이온 B가 칼륨이 세포 내로 다량 확산되어 들어온다. 세포 밖으로 확산되어 나가겠죠. 칼륨이 안에 항상 더 많으니까. 따라서 답은 3번 되겠습니다. 60번 보겠습니다. 자, 기역, 니은, 디귿은 각각 A, B, C에서의 막전위 변화 중 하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물질 X를 또 처리하지 않았을 때와 X를 처리했을 때가 있네요. 처리하지 않았을 때를 먼저 보면 기역, 니은, 디귿 순서대로 발생했네요. 그러면 자극이 여기 딱 주어졌을 때 B가 가장 가깝죠. 그럼 기역이 B, 니은이 A가 되겠고, 흐르고 흐르고 흘러서 C가 마지막에 늦게 도착하겠네요. 자, 물질 X를 처리했을 때 기역과 니은은 그대로인데 끝에 디귿이 발생하지 않았네요. 그럼 B와 A는 그대로인데 C가 자극이 도달하지 않았다는 것인데, 그럼 물질 X는 이 시냅스 사이에서 뭐 신경 전달 물질을 차단했다거나 뭐 여기 사이에서 어떤 장애를 일으켰을 가능성이 높네요. 옳은 것을 고르면 기역, 니은은 B가 아니라 A고 물질 X는 흥분의 전달 과정을 억제하는 물질이다. 맞죠? 자, 참고로 여기가 전달, 이런 곳을 전도라고 하죠. 디귿 C에서 역치 이상의 자극을 주면 A에서 활동 전위가 일어나지 않죠. 전달 과정에서는 한 방향으로 이루어집니다. 신경세포체에서 축삭돌기 방향으로. 그래서 여기서 발생한 흥분은 여기까지 가는데 여기로 이동이 안 되죠. 다음 뉴런으로. 따라서 답은 2번 니은입니다. 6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은 어떤 뉴런의 A에 역치 이상의 자극을 주고 지점 B와 D에서 활동 전위를 측정한 것이다. 지점 C를 얼음으로 냉각하지 않고 A를 자극했을 때 B와 C 모두에게서 활동 전위가 발생했고, C를 얼음으로 냉각했을 때 A를 자극하면은 B는 정상적이지만 D가 발생하지 않네요. 그럼 다시 C에서 얼음을 제거한 후 A를 자극했을 때 플러스 플러스 둘 다 활동 전위가 발생하였습니다. 옳은 것을 고르면 기역 가의 경우 A에 더 강한 자극을 주면 A의 크기는 커지지 않죠. 뭔 소리냐? 더 강한 자극을 주면 이게 더 높아지냐는 소리인데 그게 아니라 강한 자극을 주게 되면 얘는 빈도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 말은 한 번 될 게 두 번 됐다. 이렇게 되는 거죠. 절대적으로 이 크기는 변하지 않습니다. 니은 나의 경우 축삭돌기 말단에서 자극에 의한 신경 전달 물질의 분비가 일어나지 않는다. 그렇죠. 왜냐하면 중간에 가다가 막혔으니까 여기까지 도달하지 못해서 다음 뉴런으로 자극을 전달하기 위한 뭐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되지 않습니다. 디귿 나와 다를 통해 이 실험에서 신경의 흥분은 B를 지나 뒤쪽으로 전도됨을 알 수 있다. 자, 사실 이건 애매한 부분이 있죠. 답지에는 X로 나와 있습니다. 근데 뭐 이런 보기가 사실 뭐 시험이나 나올 가능성 적고 사실 안 좋은 저는 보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틀렸다고 알면 될 것 같고 답은 2번 니은입니다. 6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가지 A, B, C, D 뉴런이 서로 연결되어 어떤 형태를 이루고 있다. 이 연결 형태를 밝히기 위해서 실험을 하였다. 자, 각각의 뉴런에 막전위 측정 장치를 설치한다. 뉴런을 하나씩 자극하여 활동 전위를 측정한다. 옳은 것을 고르면, 자, 어떤 자극을 했을 때 활동 전위가 발생한 뉴런이 어떻게 되느냐. 자, C 같은 경우를 보면은 C를 자극했을 때 C만 활동 전위가 발생했습니다. 그러면 C는 가장 마지막 끝자락에 있는 애라고 볼 수 있겠다. 근데 D를 자극했을 때 C와 D가 자극됐네요. 그러면 D가 이렇게 C 앞에 있겠다 라고 할 수 있겠고, B를 자극했는데 B와 C가 했으면 B가 이렇게 됐겠다라고 할 수 있겠고, A를 자극했을 때 A, B, C에서 활동 전위가 발생했으면 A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고 할 수 있겠네요. A, 기역, A와 C는 시냅스를 통해 연결되어 있다. 직접 연결되어 있지 않죠. 니은, 뉴런 C는 뉴런 B와 D로부터 자극을 받는다. 맞고, 각 뉴런에 주어진 자극 중 자극의 세기가 역치보다 작은 것이 없죠. 역치보다 작은 것이 있다면 활동 전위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문제들을 다시 찬찬히 보면은 다 역치 이상의 세기를 주었다라는 말이 다 있을 겁니다. 따라서 답은 2번 니은 되겠습니다. 63번 보겠습니다. 자, 62번과 동일한 문제네요. 자, D를 자극했을 때 D만 활동 전위가 발생했으니까 D가 끝에 있습니다. C를 자극했을 때 C, D네요. 그러면 C가 여기 있고, A를 자극했을 때 A와 D니까 A가 여기 있네요. B를 자극했을 때 B, C, D니까 B가 여기 있겠네요. 옳은 것을 고르면 기역, 뉴런 D는 뉴런 A와 C로부터 자극을 받는다. 맞고, 뉴런 B와 D는 시냅스를 통해 직접 연결되어 있지 않죠. 각 뉴런에 주어진 자극 중 자극의 세기가 역치보다 작은 게 없죠. 따라서 답은 1번 기역입니다. 64번 보겠습니다. 자, 근데 조건 중에 중요한 게 옳은 것을 일단 고르는 것이고, 단 자극 A는 활동 전위를 발생시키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때 기역에 A와 B를 순차적으로 줬는데 리을에서 막전위 변화죠. 리을에서 하나만 일어났습니다. 자극을 두 개를 줬으면 두 개가 일어나야 되겠죠. 근데 막전위 변화가 한 번 일어났고, 두 번째 기역의 자극 A를 주고 디귿의 물질 X를 처리했습니다. 근데 A는 활동 전위를 발생시키지 않았고 A 하나만 줬는데 디귿의 물질 X를 처리했더니 리을에서 활동 전위가 발생했습니다. 그러면 이 원에서 조건 1에서 활동 전위가 발생한 이유는 B라고 할 수 있겠고, 이것은 A에다가 X 덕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기역, 물질 X는 신경전달 물질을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신경전달 물질을 더 많이 내보내게 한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혹은 이 시냅스 사이에서 자극이 전달되는데 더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니은 원에서 자극 B에 의해 니은에서 활동전위가 발생하였다. 자, 니은은 마리집이죠. 마리집 부분은 절연체에 있기 때문에 활동전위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디귿 2에서 구간 A 동안 리을에서 칼륨 이온은 세포 내부로 이동한다. 지금 여기는 분극 상태이기 때문에 칼륨은 자, 밖에서 안으로 가겠죠. 펌프가 작동하니까 ATP를 써서 칼륨이 더 많은 쪽으로 더 쑤셔 넣는 거죠. 따라서 답은 3번 디귿 되겠습니다. 65번 보겠습니다. 흥분의 이동 속도에 대한 실험이다. 그림은 신경 가나다에 자극을 주고 두 지점 기역, 니은에서 각각 활동 전위가 발생할 때까지 걸린 시간을 측정하였다. 하나만 마리집이 있고 나머지는 마리집이 없다. 그리고 하나만 두 지점 사이에 시냅스가 존재한다. 자, 마리집이 있다는 것은 속도 상승에 도움이 되는 것이고 시냅스가 존재한다는 것은 속도가 느려진다는 것이죠. 이때 가나다를 보면은 일단 기역까지 온 것을 봤을 때 나에서 0.1초 제일 빨랐으니까 나가 마리집이 있는 신경이라고 할 수 있겠고, 이는 그럼 빼고 여기서 0.5초 걸렸고 여기서 0.2초 걸렸죠. 그러면 가에 여기에 시냅스가 있기 때문에 이 시냅스죠. 더 오래 걸렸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옳은 것을 고르면 기역 시냅스를 형성한 신경은 가이다. 맞고, 도약전도가 일어나는 신경은 나이다. 마리집이 있는 신경에서 도약전도가 일어나죠. 디귿 가와 다는 마리집이 없다. 그쵸? 따라서 답은 5번 기역 니은 디귿 되겠습니다. 66번 보겠습니다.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일단 바로 볼게요. 이게 흔한 자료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어떤 것을 요구하는지 보고 다시 문제로 돌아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역, 가와 같이 역치 이상의 자극을 주면 ATP가 소모되지 않는다. 자, 볼까요?
그렇지 않죠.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 속에서도. 왜냐하면 항상 펌프는 작동 중이기 때문에 ATP가 조금씩 조금씩 소모되고 있습니다. 니은, 나의 기역은 칼륨 통로의 이온 전도도이다. 자, 먼저 올라간 게 나트륨이고 그 다음 올라간 게 칼륨이니까 니은은 맞는 보기가 되겠네요. 디귿, 다의 니은은 칼륨 이온 전류이다. 자, 이건 막전류를 나타내고 있고 전류가 뭔지 볼까요? 막전류는 세포 밖으로 이온이 나갈 때 양의 값으로 나타내고, 이 밖으로 나갈 때 그럼 안으로는 마이너스겠네요. 자, 어떤 자극을 줬을 때 안으로 가는 것은, 밖에서 안으로 가는 것은 나트륨이겠죠. 얘가 통로에서, 왜냐하면 나트륨이 항상 밖에 많으니까 통로를 확산을 한다고 했죠. 따라서 디귿은 칼륨 이온 전류가 아니라 나트륨 이온 전류입니다. 따라서 답은 1번 니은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총 66문제의 자극의 전달 문제 풀이를 마치겠습니다.